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벌써 2022년 한 해가 다 달력이 끝났어요. 달력의 마지막 장 12월 달이 열렸는데요. 여러분들은 2022년 뒤돌아보셨을 때 어떤 일들이 있으셨나요? 또 이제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 마지막 달인 12월 달에는 어떤 일들이 있을지 우리 말띠 여러분들, 오늘은 말띠 여러분들의 날인데요. 12월 달을 맞이하면서 우리 말띠 여러분들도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아직 갚지 못한 은혜가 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내가 뭔가 좀 보여줬어야 되는 한 해였고, 윗사람이었는지 우리 가족들한테였는지 내 친구들한테였는지 뭔가를 결과를 좀 보여줬어야 되는 한 해였는데 아쉬운 한 해였다, 올해. 그래서 말띠 여러분들께서 금전이 조금 더 메말라 있을 것으로 예상이 많이 되거든요. 12월 달부터 조금씩 운기가 좋아지는 걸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조금 풀려나가고 자영업자분들도 매출이 조금 오르고요. 회사원분들도 직무 능력이 조금 더 올라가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는 한 달이 되실 것 같네요. 말띠 여러분들이 항상 힘차게 잘 달려요. 그리고 워낙 원동력이 좋으시기 때문에 어떤 일에 대해서 추진력을 막 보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게 결과물로 잘 나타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마음이 굉장히 답답했었다. 올 한 해도 뭔가 내가 재수가 대통해서 운수 대통해서 나 너무너무 잘 되고 대박 났어요, 이러시는 분들이 많이 없다는 얘기죠. 말띠 여러분들은 12월 달에 뭔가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한 가지 한 가지씩 해결이 된다, 또는 열쇠를 찾을 수 있다, 이런 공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뭔가 나 혼자 힘든 일들이 있다 그러면 주위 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서요, 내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조금 맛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애정의 기운은 조금 떨어지고 있어요. 찬물에 기름이 붙는다. 그래서 물과 기름이 자꾸 이렇게 섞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과 뭔가 마음이 잘 통하지가 않고 뭔가 자꾸 의견이 충돌이 되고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저 사람은 이걸 하고 싶고 가고 싶은 곳도 달라, 먹고 싶은 것도 달라. 이래서 싸울 수 있는, 내가 감정이 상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다. 이렇게 미리 좀 예측을 하고 계시면, 아, 이 상대방을 조금 맞춰줘야 되는 거구나, 내가 싸우지 않으려면 내가 좀 양보해주고 배려해줘야 되는 이런 시기이구나, 이렇게 조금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띠 여러분들도요, 2022년 조금 아쉬웠던 점들이 물론 다들 있으시겠지만 2023년에는 재수도 많이 보시고 운수 대통하셔가지고 대박나는 기운을 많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깨비도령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래 댓글란에 본인 성함과 음력 생년월일 그리고 궁금하신 점 한 가지씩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편 영상 찍을 때 추첨해서 오방기로도 공수를 봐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